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병용의 경매교실입니다. 날씨가 아직도 무덥죠? 그러나 아침에 일어나 보시면 어떻습니까? 좀 선선한 바람이 불고 있다는 느낌 못 받으십니까? 창문 열고 자면 좀 춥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러나 또 뭐 태풍 바비가 또 북상한다고 하죠. 한반도를 또 강타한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태풍에 또 피해가 없도록 좀 다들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제 경기도 그 용인시 처인구 양지면에 소재하고 있는 단독주택 겸 전원주택을 하나 소개해 드릴까 해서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해당 물건은 보시는 바와 같이 대지가 약 120평에 2층 건물로 되어 있는데요. 1층은 약 23평, 2층은 21평, 전체 약 44평, 120평 대지에 약 건물은 44평의 형태를 띠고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해당 주택은 목조주택 같아요. 목조로 구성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해당 물건에 대해서 좀 더 뭐 물건 분석 또는 권리 분석, 기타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입찰해도 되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이제 물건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 분석입니다. 소재지는 이제 처인구 양지면 제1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물건의 이제 용도는 이제 주거용 건물이죠. 이제 건축물의 용도는 단독주택. 토지 면적은 약 400제곱미터니까 120평. 물건을 보면은 대지가 400제곱미터고 건물이 145.69제곱미터니까 이거를 0.3025평으로 환산하면 약 44평 되고 토지는 약 120평 되겠죠. 미등기 건물이라는 게 있는데 요게 17.7제곱미터니까 37은 약 5평 정도의 미등기 건물, 제시의 건물이 존재하고 있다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감정가는 4억 5,115만 4,360원으로 감정을 했습니다만, 해당 물건이 현재는 50% 정도 유찰이 됐죠. 50%의 저감이 돼서 지금 최저가를 2억 2,557만 8천원으로 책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감정가 대비 50%가 지금 떨어졌다는 것이죠.
떨어졌을 때는 어떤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죠? 해당 물건에 대한 어떤 권리에 인수되는 권리가 있는 것인지, 아니면 해당 물건에 대한 건물에 대한 하자가 있는 것인지, 아니면 주변의 환경이 열악해서 전체적으로 이 가치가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것인지, 이것은 현장을 통해서 좀 확인도 해 보셔야 되고요. 지금 나와 있는 정보지의 내용만 가지고 지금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요. 현장을 제가 임장해서 사실관계를 확인해서 말씀드린 것은 아닙니다. 스스로 한번 입찰에 응할 마음이 있으시다면 현장을 한번 가셔가지고 주변의 환경이라든가 제반 사항을 좀 확인해 보셔야 되겠다는 말씀 좀 드립니다. 그 다음에 재산의 종류는 이제 압류재산입니다. 캠코 처분 방식은 매각입니다. 보니까 2020년 8월 24일 10시부터 입찰을 시작했어요. 입찰 마감 시간인 2020년 8월 26일 17시에 입찰을 마감하고요. 이 입찰 마감한 걸 가지고 이제 다음 날 이제 27일 날 목요일이죠. 11시에 이제 개찰을 해서 다음 주 월요일 날 8월 31일 날 매각을 결정하게 됩니다. 최저가가 이제 2억 2,557만 8천 원부터 지금 공매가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영상을 보시고 입찰 가격이라든가 전반적으로 권리 분석을 하신 다음에 입찰하실 것을 제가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 사진은 이제 본건의 전경 사진을 보고 계십니다. 해당 물건에 대한 측면 사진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요 물건은 이제 해당 물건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앞에서 이렇게 사진 찍은 것 같아요. 대문하고 일부 뜰도 마당도 보이시고 전체가 이제 1층, 2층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지금 사진을 보고 계십니다. 한눈에 확 보이죠? 지금 오른쪽 하단에 있는 것은 지금 들어가는 지금 출입문 입구 모시고요. 앞에 지금 잔디가 깔려 있다는 모습도 보이시고요. 또 이렇게 돌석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놓여져 있습니다. 다음 사진 한번 보실까요? 이제 이 사진은 이제 주위에 전경하고 진입도로 사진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해당 그 물건이고요. 주변이 그러니까 진입도로가 있다라고 옆에 집도 보이고 그러시네요. 그러니까 여기는 보시는 것 같이 해당 주택이고요. 지금 도로, 진입도로하고 지금 관련되어 있습니다. 다 연결되어 있다는 지금 사진이고요.
해당에 지금 하단에 있는 모습, 해당 토지 물건이고요. 주변들이 다 이렇게 주택으로, 전원주택으로 형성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으십니다. 또 하단에도 해당 주택, 오른쪽에 보이시는 거 있죠? 해당 주택의 모습, 지금 담장이 목재로 해서 펜스가 쳐졌다는 모습, 주변에는 석축에 이렇게 철쭉이라든가 이런 꽃들이 지금 주변에 담장 주변으로 석축을 쌓았는데 주변으로 이렇게 꽃들로 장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다음 사진 보실게요. 요거는 이제 본건 제시의 건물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기역, 니은, 디귿 요 앞에 달아낸 물건이에요. 이거 미등기 제시의 건물입니다. 지금 한 5평 정도가 전체 기역, 니은, 디귿이 입법 건축물로, 불법 건축물로 되어 있다는 모습이고요. 여기는 데크를 설치해 가지고 일부를 더 면적을 높게 쓰고 있고요. 창고 같아요. 이런 부분은요. 자, 해당 그 공매 재산의 명세서 한번 보실까요? 이제 권리분석 들어갑니다. 처분청은 안산세무서고요. 공매 재산의 표시 아까 설명드렸지만 대지가 400제곱미터 120평이고 건물 미등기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점유관계 보니까 임차인의 배분요금이 채권신고 현황을 보니까 임차인이 신뭐뭐 씨가 이렇게 돼 있고요. 전입 신고 일자는 2016년 6월 15일 날 확정일자 받았고 보증금이 3억 5천에 지금 현재 전세로 살고 계신 것 같아요. 배분 요구는 했습니다. 그다음 경매로 얘기하면 배당 요구를 했다는 말씀이죠. 이분은 선순위 임차인이신데 이제 배분 요구를 했기 때문에 배당받고 이제 나가셔야 되겠죠. 채권 신고 일자가 2016년 6월 15일 날 하셨네요. 여기 보다음에 배분 요구의 채권 신고 보니까 임차인이 이렇게 선순위로 돼 있죠. 3억 5천에 배분 요구가 2019년 5월 20일 날 돼 있다는 말씀 드리고, 3번 4번 보니까 저당권이 용인신용협동조합에서 2013년도하고 14년도에 이렇게 두 건이 지금 저당권이 설정되어 있는데요. 배분 요구를 안 하셨어요, 이분이. 그러나 확인해 본 바와는 이제 해당 이 근저당은 다 피담보 채권을 채권이 이제 변제돼서 현재 말소가 안 되는 상태입니다. 저당권 설정 등기가 등기부상에 존재하는데 확인해 본 바와 같이 해당의 근저당권은 말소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피담보 채권, 돈이죠. 채권 금액을 다 변제하게 되면 종된 권리인 저당권은 부종성에 의해서 소멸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피담보 채권이 없는데 저당권만 설정되어 있는 것은 효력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은 잘못 판단하시면 여러분들이 선순위 근저당권자가 2013년 10월 15일이니까 전입 날짜보다 전입 날짜가 16년 6월 15일이니까 후순위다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선순위입니다. 요게 선순위 근저당 3번, 4번이 이제 소멸됐기 때문에 다음 압류가 2016년 10월 17일 말소 기준 권리가 돼서 여기 2016년 6월 15일보다 이게 압류 날짜가 늦죠. 그래서 우리가 임차인이 대항력을 갖고 계시다는 말씀을 좀 드려요. 또 요 기타 유의사항 보니까 공매재산 명세서, 법원 경매로 얘기하면 매각물건 명세서이기 때문에 공매재산 명세서를 보시면은 권리분석은 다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본건은 권리신고한 임차인이 서류에 의하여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을 수 있으므로 사전조사 후에 입찰 마감합니다. 입찰을 바랍니다라고 되어 있는데, 근저당권자 용인 신용협동조합 등기일자 2013년 10월 15일, 2014년 1월 24일 실채권액이 0원으로 신고되어 있다. 그러니까 채권액이 없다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다 그어졌다, 말소됐다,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다. 보증금은 3억 5천이고 배당료 했기 때문에 배당받고 이분은 나가실 임차인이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나 3억 5천이 지금 2억 2천5백이 돼 있지 않습니까? 최저 입찰가가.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건데, 이 금액보다 2억 2,500이 싸다고 해가지고 조금 더 입찰해서는 어차피 인수 금액은 3억 5천에 못 미치는 금액은 여러분 싸게 잡았다 하더라도 선순위 임차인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대항력을 유지하고 계시기 때문에 부족한 부분은 여러분들이 다 또 부담을 해야 되기 때문에 결국은 3억 5천하고 이게 공매 비용을 합산해서 그 이상으로 입찰을 하셔야 여러분들한테 이게 인수금액 없이 해당 물건을 취득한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권리상에 지금 하자는 임차인이 존재한다. 대항력이 있기 때문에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 보증금 전액을 다 반환받지 못할 경우에는 낙찰자는 그 비용만큼을 인수 부담을 해야 된다는 권리 하자가 있습니다. 이 점 좀 염두에 두시고 입찰에 응하시기 바랍니다. 임대차의 정보를 쭉 봤는데, 여기는 이제 감정평가서하고 신고된 임차인 기준으로 보니까 뭐 환산보증 이런 것은 전혀 없는데 보증금만 3억 5천이 있다고 나와요. 등기사항을 보니까 제가 설명드렸듯이 두 건이 있는데 해당 물건은 비담보 채권, 그렇죠? 돈이 다 변제했기 때문에 저당권이 존재하는데 그 저당권은 말소 등기로 해서 이제 말소시켜야 될 껍데기다. 그래서 살아있지 않다. 이거는 그래서 이제 압류가 말소 기준 권리가 해당이 돼서 2016년 10월 17일 말소 기준 권리가 돼서 임차인이 이제 2016년이기 때문에 6월 15일이니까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맞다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해당 그 물건은 지금 지적도상에 있는 개항도입니다. 물건 지금 도로 코너 모서리 땅입니다. 아주 땅 모양은 아주 이쁩니다. 120평 땅에 건물이 2층짜리가 현재 존재하고 있다. 목조 건물에 지금 기역, 니은, 디귿은 제시의 건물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요거는 474의 7번지입니다. 요거는 이제 그 뭐냐면 이제 루리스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의 지금 내용인데요. 지목이 되고 면적이 나와 있고요. 여기는 도시지역의 자연녹지에 해당이 되는 용도 지역상 토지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자연녹지니까 건폐율이 20%예요. 20%만이니까 120평이면은 48평까지 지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건축 면적을요. 그리고 이제 해당 토지의 전체 그 위치 한번 보실까요? 여기 양지 IC인데요. 양지 톨게이트 나오시면은 직선거리로는 해당 그 물건까지 약 1km 정도에 위치하고 있는 이 물건이고요. 그 다음에 해당 토지에서 지금 온산면, 양지 IC 양지면인데 향후에 이제 SK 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가 지금 여기에 입점을 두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에 전원주택으로서 현재 살고 계시다도 임대차에서 임차 수요는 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10km니까 차로 뭐 한 5분 거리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여기 양지 IC가 전원주택지가 주변들이 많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반도체 SK 하이닉스 반도체가 여기에 이제 다 형성이 되면 여기에 임차 수요도 있으리라고 충분히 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 꼭 전원주택이라기보다는 임차 목적물을 다른 용도로도 임대차로서도 월 수입도 임차 보증금하고 임차 차임하고 해서 일정 부분만큼을 또 충분히 임대차도 가능하다 하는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 해당 물건에 지금 이제 감정평가서상에 나와 있는 좀 필요한 사항 한번 제가 이렇게 뽑아봤습니다. 해당의 지금 건물에 대한 도면인데요. 1층이 이렇게 돼 있고 2층이고요. 1층에 서계 도면 보니까 여기에 거실 겸 1층은 거실 겸 주방으로 돼 있고 여기에 룸 하나 있고 욕실 하나 있고 또 이렇게 여기는 이제 붙박이장 이렇게 지금 돼 있는 것 같아요. 2층은 방이 하나, 둘, 셋, 세 개 돼 있고 욕실이 두 개. 여기는 욕실이 하나. 1층은 방 하나, 욕실 하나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
1층, 2층으로 1층은 23평, 2층은 21평, 총 44평으로 구성되어 있다 말씀드렸죠. 제시의 건물입니다. 조립식 창고 4.2제곱미터, 하나는 이제 테라스로 되어 있고요. 2평. 그 다음에 나머지는 거실 샤시조에 벽체 이용해서 2층에 한 1.8평 정도 지금 현재 그 불법 건물이라고 봐셔야 되겠죠. 기역, 니은, 뜻은 제시의 건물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있고요. 건물가격 결정하는 데는 가 474에 7 지상에 1층, 2층짜리 있다. 1층은 23평, 2층은 21평. 제시의 건물은 1, 기역, 니은, 디귿으로 되어 있다. 조립식 창고, 테라스, 거실 등으로 쓰고 있다. 말씀을 좀 드려보고요. 감정평가액은 요게 이제 토지는 2억 8,120만 원 감정평가했고요. 120평 토지인데 건물은 지금 1층은 8,600, 2층은 7,900 해서 한 1억 6천 정도 돼 있네요. 44평 건물에. 그래서 제시 건물까지 다 해서 4억 5,115만 4,365원을 감정평가했다는 말씀을 지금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 건물 구조 보니까 일반 목구조로 되어 있고요. 샌드위치 판넬 지붕 2층으로 되어 있고요. 외벽에는 적벽돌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내벽에는 벽지하고 타일 마감되어 있고 창호는 샤시로 이중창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용 상태 보니까 1층은 방 하나, 거실 겸 주방, 식당, 창고, 다용도실, 욕실 하나. 2층은 방 3개에다가 이제 거실하고 우리가 주방, 식당으로 되어 있고요. 욕실은 2개. 2층은요, 주방 그 식당이 아니고 방 3개하고 그냥 거실하고 욕실, 드레스룸, 다용도실로 되어 있고요. 주방 식당은 1층으로만 주방 식당이 되어 있고요. 방 하나만 되어 있고 2층은 그냥 침실로 이렇게 되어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1층은 방 하나 주방 거실이고 2층은 주방 거실이 없고 그냥 거실하고 룸이 3개로 되어 있고 욕실은 2개로 구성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좀 전원주택 용인시 양지면이죠. 처인구 양지면에 위치하고 있는 단독주택 겸 전원주택에 대해서 좀 한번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추천 물건을 한번 올려드려봤습니다. 또 전국에서 이제 해당 물건에 대해서 관심을 또 가지신 분들 계시고 이쪽으로 또 이주 계획이 계신 분들, 이쪽에 직장 관계 때문에 집을 또 구하고자 하신 분들 등등, 또 도시지 생활이 너무 삭막하고 해서 주변이 이제 산으로 둘러싸여서 좋은 공기와 환경을 또 원하신 분들이 또 이런 물건들을 또 구하고자 하신 분들 있으시라 생각이 듭니다.
말씀드렸지만 해당 물건은 권리상에는 하자가 전혀 없으세요. 안전하게 입찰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단 선순위 임차인 3억 5천이 있기 때문에 다 인수하기 때문에 현재 최저가가 2억 5천, 2억 2,500이죠. 2억 2,500이니까 낮게 쓰셔도 차액만큼의 임차 보증금 3억 5천만 원을 배분 요구를 했기 때문에 못 받아가시면 나머지 금액은 다 부담으로 해야 된다. 결국 3억 5천에다가 공매 비용 이상으로 쓰셔야 인수금액 없이 취득할 수 있다는 말씀을 아울러 드려봅니다. 해당 물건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입찰을 한번 해봐도 무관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자, 조금이라도 참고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